텃밭 토마토입니다. 자, 여기는 보시다시피 토마토하고 수박을 에, 텃밭의 공간이 좁기 때문에 같이 에, 제가 시험 재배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옆에 이게 토마토는 이게 원 토마토고요. 어, 이거는 모종을 어, 사다 심었죠. 그 다음에 이 작게 지금 올라오는 요것들이 있잖아요. 요거는 전부 어, 갯가지를 어, 그대로 심어서 키운 겁니다. 아, 요것도 지금 갯가지를 다 키운 겁니다. 이게 거의 뭐 원 모종이랑 비슷하죠. 자, 여기 보면 토마토 같은 경우는 어, 잎에 밑에 나오는 첫 하방, 이게 일 하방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. 요, 요 밑에 있는 잎들은 제가 할 수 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요 일 하방에 있는 이 토마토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이게, 어, 잎이 여기 하나 있죠. 요 잎과 위에 있는 잎, 요 두 개의 잎에서, 어, 광합성 작용을 한 영양분이, 어, 요 하방 쪽에 있는, 어, 우리 송이, 토마토 송이 쪽으로 요렇게 영양분을 주기 때문에 요 간격이, 요 간격이 좁으면 좁을수록 아주 토마토는 잘 키우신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방 볼까요? 잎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까지 갔는데 여기 하방이 하나 없습니다. 요거, 요건 완전 실패한 거죠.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하방이 하나 생겨야 되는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하방이, 어, 여기 있는데 요 두 번째 하방 사이에, 어, 여기, 예, 밑에 잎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잎을 제가 잘못 잘랐습니다. 이게 여기 있는 잎하고 요 잎하고 두 개가 이 영양분을 줘야 됩니다. 아, 그래서 여기 송이에 요까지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사이에 잎이 하나 없다 보니까, 아, 이게 적심을 해줘 가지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아홉 개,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, 요 잎가, 어, 여기 있는 잎 요거 두 개를 남겨줘야 되는데 여기 너무 비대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잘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삼 하방은 요 잎, 잎하고 여기 있는 잎 사이에 있는 요 하방이 또 열매가 열리는 거죠. 통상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 하방까지 키우면은 뭐 우리 텃밭에서는 거의 뭐 성공한 거죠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지금, 어, 꽃송이를, 어, 우리 토마토 송이를 놔두면 계속 이렇게 잎이 커 나오기 때문에 열매를 빨리 맺기 위해서는 이 끝부분 요거, 요거 잘라주면 됩니다. 예. 요것도 예, 여기, 여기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계속 나옵니다. 한 송이에 뭐 하방 하나에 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열리면 많이 열리는 거죠. 예. 여기 지금 잘라줬네요. 지금 같은 경우는. 아, 여기도 지금, 아, 제가 손질을 해줬고요. 요거는 좀 크면은 이제 손질을 하겠습니다. 자, 토마토는 원래 이게 이렇게 크게 대가, 어, 요거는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이 적엽을 해가지고 잎을 이렇게 잘라줘 가지고 어느 정도, 어, 원줄기의 굵기를 어느 정도 조절했는데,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는 한번 보세요. 요거. 요거는 지금, 예, 밑에 이 정도 이게 자라줘야 돼. 올라가면서 이렇게 비대합니다. 이게. 예, 엄청 비대하죠. 요거 너무 크면은 토마토는, 어, 영양분을 열매로 다 보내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적엽을 하고, 어, 개순 제거를 하면서 이 적절하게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도 일하방인데요. 일하방, 어, 밑에 있는, 어, 요게, 어, 잎하고 이 잎 사이 이 두 장에서 나오는 영양분으로 요걸 키우죠. 그 다음에 이하방 마찬가지 여기 있는 잎하고 여기 잎을, 어, 사이에 있는 잎 하나, 요거는 여기는 하나, 둘, 둘, 두 개 잎이 나오고 여기 열매가 달렸죠. 여기 하나, 여기 있죠. 여기 잎이 하나, 둘, 그 다음에 하방 생기고 그 다음에 잎이 있고. 네. 근데 그 사이에 있는 잎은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렇게 요걸 제거해 줬는데도 이렇게, 에, 본, 에, 줄기가, 원줄기가 이렇게 비대하면, 아, 이 토마토 송이, 송이 쪽으로, 어, 영양분 공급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이게. 자, 여기도 지금, 어, 마지막에 열매를 빨리 키우기 위해서 끝부분, 송이 끝부분을 지금 잘라줬습니다. 아, 이거 한번 볼까요? 일 하방, 이 하방, 삼 하방, 사, 오, 육, 칠. 아, 여기도 일 하, 칠 하방까지 가서, 어, 마지막 위에 적심을 해서 이제 더 이상, 어, 계속 두면은 뭐 계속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위에, 어, 지지할 수 있는 그 장치를 제가, 어, 안 했기 때문에 칠 하방까지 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사이에 여기, 여기도 이 수박도 토마토와 수박을 에, 같이 키우고 있는데, 여기 있는 이 수박 같은 경우도 모종을 한 게 아니고 어, 씨앗 파종을 해가지고 씨앗으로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예, 여기도 잘 크고 있네요. 자, 여기 토마토도 한번 볼까요? 여기 토마토도 지금 어, 요거는 모종이거든요. 모종인데, 아, 세상에 요 모종 어, 방울토마토 두, 두 포기하고 그 다음에 일반 토마토 굵은 거 두 포기하고 달랐는데, 어, 그, 그 양반이 뭐 네 포기 다 지금 방울토마토가 <laughs> 돼가지고 실망을 했는데, 어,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여기에 지금, 네, 첫 하방이거든요. 첫 하방. 첫 하방 되게 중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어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어, 네 개, 다섯 개부터 이제 하방이 생겼는데, 여기 요 하방 사이에 에, 잎이 하나, 지금 여기 있는 마지막 요, 요, 요 잎 두 개가 요 하방을 지금 키우고 있는 거죠. 아, 송이는 하나, 둘, 어, 열매 같은 걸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네요. 첫 하방 열 개 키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방은 요 하방이죠. 여기는 요 잎하고 요 잎 두 개 있는 요 잎이 요 두 번째 하방을 키우고 있고, 세 번째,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방, 네 번째 하방도 요게 마지막 끝부분 있잖아요. 요거. 예, 계속 크기 때문에 요거 잘라줍니다. 넷, 다섯, 어, 크지도 않고 이게 열매가 왜 이리 부실합니까? 부실한 걸 미리미리 이게 확인되면 잘라줘요. 왜 이거는 요, 요거 때문에 영양 분산이 안 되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요것도 칠하방 여기네요. 자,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이 원줄기가 엄청 비대해졌죠. 아, 이것 때문에 저겹 사이에 있는 잎사귀를 많이 잘랐습니다, 제가. 아, 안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사이, 하방과 하방 사이에 있는 요 잎, 그 사이에 잎이 하나 더 나거든요. 잎이. 예, 이게 원줄기가, 어, 이렇게 비대하지 않으면은 요 줄기를 놔, 어, 요 잎을 놔둬도 됩니다. 너무 비대하기 때문에 지금 요거 잘랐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토마토와 수박에 대해서, 어,